시청자분들, 시청자님들, 시청자님분들, 시청자님분들은 또 뭐요? 시청자, 시청자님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요? 시청자님분들? 시청자분들 이렇게 하든가, 시청자님들이라고 쓰든가, 시청자분들이라고 쓰든가, 이게 맞는 거 아니요? 시청자님분들은 뭐요? 시청자님 분, 이거 뭐 하는겨 도대체? 시청자님분들, 시청자님들, 아, 시대방에 계시는 시청자님들, 네, 시청자분들, 어? 이왕 들어오신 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어. 시청자님들, 이왕 들어오셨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시청자분들, 이왕 들어오셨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아, 여기 시대방에 계시는 시청자님분들, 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나도, 나도 못 배웠지만은 진짜 이 단어가 좀 그렇다. 제가 시대방 실시간 방송을 녹화하면서, 내 방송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녹화하면서 저방 시청자의 들고 남을, 들고 시청자의 들고 남을 계속해서 주시해 오던 중, 뭔 얘기요 이게. 제가 시대방 실시간 방송을 녹화하면서 저방 시청자의 들고 들고 남아? 남을 계속해서 주시해 오던 중 특이한 점을 발견해서 관찰 중에 있습니다. 이 첨부 사진처럼 방송 종료 후에도 이런 변동이 있, 있을 수 있는지 아시는 분께서는 어? 고견, 어, 이건 또 한, 한자 썼네. 고견이지. 고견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희한하네, 희한해.
나를 비하하고 조롱하기 위해서 시청자를 수를 육십육 명, 육십삼 명을 맞추게 하는 것은 뭘까요? 물음표. 근데 이거 이 내용하고 밑에, 밑에 이거는 또 뭐, 밑에 거 사진은 왜 올린 게 이거? 내 사진을. 어? 뭐? 이게 어떻게 되는 겨? 잠깐만. 삼십구 명 중 십칠 분 전. 아, 방송이 종료로 끝났는데도 삼십구 명이 있다는 거요? 어? 근데 좋아요가 열 개뿐이 안 돼? 아니잖아. 이거 방송 시작한 거 아니야? 방송 시작. 그지? 십칠 분 전에 삼십구 명이 계셨어. 이거 끝난 거 아니야? 조회수. 이거 조회수가 왜 나와? 조회수는 왜? 조회수를 왜, 왜 올렸어 갑자기? 이 시청자 얘기하다가 사, 서른아홉 명 중, 서른아홉 명 시청 중 시작 십칠 분 전 더보기 이렇게 나와? 이렇게 나와? 근데 조회수 이백사십오 회. 갑자기 조회수가 왜 나와? 그렇게 하고 두 시간 전, 그렇게 하고 삼백이십이 회 두 시간 전 더보기. 어떡하라고? 세 시간 전 오백삼십칠 회. 어떡하라는 겨 이거. 아, 내 방송 보고 있었구나. 보고 있으면서 어떡하라고? 아, 진짜 희한하네. <clears throat> 에휴, 재수가 이렇게 없어, 재수가. 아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무신입니다. 오늘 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는 날 아, 되시길 기원합니다. 저는 또 시대방을 언급해야 될 시간입니다. 음, 많은 아, 이해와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시대방아, 너 어젯밤에 방송에서 내 커뮤니티에 있던 글을 갖다가 어? 어? 그것을 너 가져다가 뭐라고 그러냐? 그렇게 나를 음해하고 조롱할 게 없냐? 어? 새로운 거 뭐 없어? 어? 네 말대로 새로운 것 좀 만들어서 해봐. 응? 맨날 네 말대로 구닥다리 구석기 시대 거 갖다가 어? 뭐라고 하지 말고. 야, 내가 우리 시청자님들을 갖다 존경의 마음으로다가 시청자 님 분들을 쓴 거를 가지고 그 님자를 가지고 네가 지금 어제 밤에 또 나를 조롱을 하고 비하를 하냐? 야, 너 얼른 인터넷 검색을 해서 님의 뜻을 한번 쳐봐. 지금 내가, 아, 검색하지 마라. 내가 지금 이 화면에 지금 올려주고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그걸 잘 봐. 어? 잘 보고 반성해. 야, 그리고 모르면 배워. 배우면 남 주는 거 아니야. 다 네 거야. 응? 응? 근데 너는 앉아서 낼름 낼름, 어, 네 시청자 요즘에 아주 경사 났더라. 너 아주 그냥 룰룰랄라 그냥 아주 그냥 기분 좋겠더라. 야, 그 불법이 책받침이가, 응? 장문의 책을 쳐주고, 응? 그 여장 남자 새끼 저기 일출 도세가 장문의 책을 쳐주고 니 패를 응원해주고 그러니까 너 아주 요즘에 의기양양한 모습이 아주 보기 좋더라. 응? 근데 말이야, 너는 하나는 알고 둘을 몰라. 네가 책받침이가 채친 거나 일출 돌쇠가 채친 거를 갖다가 그걸 읽어주면 어떻게 되겠냐? 에? 그 일명 네 말대로 특정이야, 특정. 에? 그러면 나는 뭐요? 땡큐해라야, 땡큐해라. 어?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방송을 해. 그리고 내가 지금 네 방송을 실시간 방송을 녹화를 하면서 지금 네 시청자 들고 남, 그거 들고 남, 나, 들고 남이라고 썼다고 너 또 뭐라고 하더만은, 비, 응? 참나. 야, 너 한, 그 인문계 나온 게 맞아? 어? 너는 줄임말도 몰라? 응? 어, 일단 그거는 넘어가고, 잉? 자, 네 방을 실시간 방송을 쭉 녹화를 하다 보면은 특이한 점이 싹 있어. 네 방에 시청자가 들고 나가는 그 올라갔다가 나갔다 하는 거 있잖아. 시청자 수가 늘었다 줄었다 하는 거. 그걸 유심히 보면 말이야, 특이한 점이 몇 가지 있다. 그래서 내가 그걸 지금 분석 중에 있어. 그리고 네가 무슨 대단한 메이저급 방송이냐? 방송이 종료하고 나서, 어? 내가 지금 공개를 다 하고 있잖아, 조금씩. 그런데 네가 무슨 메이저 방송급이라고 방송을 종료 후에 두 시간에 그런 기하급수적인, 응? 시청자가 들어와서 네, 바, 네 방을 구경할까? 네가 양심에 한번 묻자. 어? 네 양심에 한번 묻자고. 응? 내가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네 방에, 어, 좋아요 수, 시청자 들고 나가는 거, 늘어나는 거, 그 다음에, 응? 방송 종료 후에 한 사십 분 동안이 지나도 한두 명이 남아있는 이유, 그 다음에 방송 종료, 종료가 완전히 되고 난 뒤에 시청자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를 제, 내가 지금 분석 중에 있어. 응? 내가 이거를 꼭 영상화해서, 어? 네 방송, 그 실시간 방송을 다 녹화를 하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 끊어서 그 변동사항 거를 내가 한번 보여줄 날이 올 거야. 어? 너는 나를 음해할 목적으로, 응? 육십육 년, 육십사 년 안 만들어냈어? 어? 야, 시대방, 내가 너 지금까지 내가 방송에서 이야기하거나 어디 가서 내가 빈말 어디 근거 없이 이야기한 거 봤어? 어? 야, 네 방에 지금 짬닉들이 그 옛날에, 어, 봄이나 이런 거 다 내가 밝혀냈잖아. 어? 밝혀주고. 근데 니는 지금도 인정을 잘 않잖아. 왜? 왜 인정을 안 하는 거야? 어? 그 인정을 하면 또 향숙을 꼴 나잖아. 그지? 이미 향숙이 꼴 났잖아, 봄이는. 응? 그 봄이가 또 다른 걸로 내가 활동한 거 아는데? 에? 에? 내가 너한테 코 걸릴 짓거리를 안 해. 빈말을 안 한다고. 어? 나는 자료를 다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너한테 코를 걸릴 일이 없어. 그리고 내 자체가 코를 안 걸리려고 조심을 하고 있는 거야. 왜? 내가 네 말대로 실방을 안 하는 이유가 너한테 코가, 코를 안 걸리려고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. 에? 그러면 너는 뭐해? 그리고 니들 그러대. 뭐, 야, 책받침이 너 얼른 빨리 나하고 저 크로만 형, 형, 그, 혼내줘봐. 어? 혼내보라고 얼른. 뭘로 혼낼 건데? 야, 이 고구마 줄거리 새끼야. 뭘로 혼내, 혼낼 건데? 에? 니는 그거 다 협박으로 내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가, 기다리고 있어. 에? 네 방, 방장이 기다려 원조야. 알겠나? 에? 그러니까 항시 조심하란 말 있잖아. 항시 조심해서 언행하란 말 있잖아. 니도 책 조심해 쳐라. 책받침 니. 이? 니 맘대로 하겠지만 뒷감당은 니 몫이 될 거야. 이? 근데 내 커뮤니티에 지금 아침에 올린 거 있지. 그거 잘 봐. 니들이 나를 어떻게 괴롭혔는지, 고소장을 어떻게 몇 번을 넣어서 그걸 내가 다 나열해 놨잖아. 그거 보고 반성하려면, 아니 반성은 하지 마. 그냥 기다리고 있어. 내가 왜 그걸 만들었는가는 눈치 빠른 놈은 알 거야. 에? 그래, 오늘 또 시대방 니도 또 파이팅하고 나도 파이팅 할게. 이상 끝.